네, 목요일 생방송 오늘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이어지는 순서는 초대석 시간인데요. 앞서 저희가 서산의 육종 마늘 또 박첨지 놀이 살펴봤는데 이렇게 놀거리도 풍부하지만 특히 서산하면은 특산품, 먹을거리가 참 풍부하, 풍부하잖아요.
맞아요. 포슬포슬한 감자, 향긋한 달래, 또 맛있는 서산 한우까지.
음,
이 땅이 좋아서 그런가요? 나는 것들이 품질이 최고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 오늘엠에서도 서산을 자주 찾고 있는데요. 한주희 아나운서는 다녀와 봤을 때 느낌이 어땠나요?
일단 인심이 정말 최고였습니다.
오.
음.
뭐든지 푸짐하게 내주시고 서산은 정말 혜자로운 도시가 아닌가 싶더라고요.
<laughs> 네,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말처럼 저도 이 풍요로운 서산을 촬영 때문에 갈 때마다 그래서일까요? 뭔가 더 반겨주시고 진짜로 환대해주는 느낌을 받는데요. 갈 때마다 참 반가웠습니다.
네. 네, 그게 바로 도시의 이미지가 되는 건데요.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계시는 분이죠. 이완섭 서산시장님 스튜디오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시장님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오늘엠을
반갑습니다.
<laughs> 예.
통해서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먼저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또 오늘의 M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네. 오늘 우리 서산이 자랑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소식들을 안고 왔는데 채널 돌리지 마시고 <laughs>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채널 고정,
네, 고정입니다.
<laughs>
고정입니다. 잊지 마시고요.
<laughs>
서산하면 워낙에 유명한 농특산물이 많잖아요. 지난 주말에는 서산 팔봉산 감자축제가 열렸고요.
음.
그렇죠.
이제 내일부터는 서산 육종 마늘 축제가 열릴 텐데요. 시장님 자랑 좀 해주시죠.
예. 먼저 우리 서산의 서자가 선역 서자가 아니라는 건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상서로울 서자를 씁니다.
네.
네, 네.
복되고 길하고 좋은 땅이다 이런 뜻인데, 에, 그렇다 보니까 우리 서산에서 나는 농산물들이 다 으뜸이고 최고입니다.
음.
아, 지금 말씀해 주신 육종 마늘, 아마도 서산 하면은 또 많은 분들이 육종 마늘을 제일 먼저 떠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어, 육종 마늘은 아주 특성이 있습니다. 일단 다른 그 마늘보다 이렇게 먹을 때 애리질 않아요.
음.
어, 중요하죠.
음.
예, 예, 이렇게 몇 번 이렇게 씹다 보면 오히려 단맛까지 느껴지거든요. 그런 맛을 좀 말씀을 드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육종 마늘에는 알리신이라고 하는 알리신, 항암 효과가 탁월한 그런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세계적으로도 뭐 널리 알려져 있다라는 말씀까지 좀 드릴 수 있겠고, 그런데 옛날 조선시대에서도 이 명품 마늘은 서산 마늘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 그 옛날부터.
<laughs> 예, 연산군 일기에 서산 마늘은 품질이 우수하다 이런 기록이 있거든요.
음.
그것만 봐도 오래 전부터 육종 마늘의 이 명성을 이어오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어, 우리 서산 육종 마늘 축제가 바로 내일 유월 이십칠일부터 삼 일간 이어지거든요.
네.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또 주변에 계신 분들한테 같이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함께 오셔서 육종 마늘 축제도 즐기시고 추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벌써 가고 싶네요.
네.
<laughs>
<laughs>
맞아요. 저도 이번에 그 서산 육종 마늘 수확 현장 촬영 갔다 왔잖아요. 가서 이 마늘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배웠는데 그래서인지 축제도 너무 기대가 되더라고요.
예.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을까요?
프로그램 중요하죠.
예, 우리 서산 육종 마늘에 오시면 뭐 기본적으로 좀 전에 말씀드렸던 맛과 영양이 뛰어난 육종 마늘 아주 저렴한 값에 직거래
음.
음.
장터에서 이게 싸게 구매하실
구매할 수 있는.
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육종 마늘을 이용해서 만든 다양한 품평회를 또 보실 수 있고 전시회를 또 보시면서 육종 마늘의 우수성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
음.
어, 그리고 이제 축제에서 다양한 볼거리, 먹거리 이런 것들이 빠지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일단 육종 마늘의 그 우수성도 확인하시면서 육종 마늘 이용해서 만든 여러 가지 제품, 심지어 어, 육종 마늘 이용한 마늘빵, 아,
음.
빵.
예, 그리고 또 어, 마늘 아이스크림, 또 마늘 커피도 이렇게 드실 수 있고요. 또 축제에 뭐 어떤 흥이 나는 부분이 빠질 수가 없겠죠. 뭐 초대 가수 초청은 물론이고 뭐 국악이라든가 민요라든가 또 아이들 오시지 않겠어요?
네.
우리 아이들 함께 즐길 수 있는 뭐 버블쇼도 있기도 하고 다양한 이런 그 어, 볼거리, 즐길거리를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많이 오시면 정말 후회 없는 축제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어, 이 주말에 내일 못 오시는 분들은 주말에 또 일요일까지 하니까 꼭 오셔서 맛과 영양이 뛰어난 이 마늘 어, 많이 구매하시면서 건강을 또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육종 마늘이 건강식품이거든요.
맞아요.
그럼요. 네,
<laughs>
<laughs> 예.
일석이조 보기도 하고 건강도 챙기고요.
그렇죠.
네, 서산의 뭐 육종 마늘 축제를 말씀드렸지만 워-, 워낙 유명한 것도 먹을거리도 좀 다양하잖아요.
<laughs>
서산 시장이시니까 서산의 정말 자랑거리들 좀 더 말씀해 주시죠.
예. 아유, 좋은 말씀 해주셨네요. 육종 마늘뿐이 아니라 우리 성스러운 땅이기 때문에 서산에 나는 농산물들 전부 앞에 특자를 붙여도 손색이 없는 그런 농산물들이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뭐 달래도 뭐 전국의 칠십 퍼센트나 되기도 하고 팔봉산 감자 아까 말씀하셨는데 팔봉산 감자도 으뜸이죠.
네.
또 해산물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음.
어리굴젓이라든가 감태라든가 우럭 이런 거 빼놓을 수가 없고 또 서산 한우하면 최고입니다.
음. 아, 한우 맛있죠.
<laughs> 예, 그래서 다양한 먹거리 이런 것들을 서산에 오시면 육종 마늘뿐만 아니라 바로 현장에서도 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또 시식도 하실 수 있겠고요.
네.
네.
예.
뭐 서산의 자랑거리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저희가 오늘 진짜 낱낱, 낱낱이 파헤쳐 볼 텐데요. 에스에이에프 종합실증센터를 유치하게 됐다는 소식도 들었거든요.
오.
이거 좀 생소한데요. 이거 어떤 건가요, 시장님?
예, 이 에스에이에프 아주 생소한 이름이죠.
네네.
Sustainable Aviation Fuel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항공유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항공기에 넣는 이 연료,
어.
오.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상당해요. 우리가 자동차를 많이 이용하잖아요.
예.
자동차보다 두 배가 높고 그리고 기차보다는 이십 배나 더 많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합니다.
음.
그러면 그 항공기에 넣는 연료, 이 부분을 이산화탄소 배출을 적은 연료로 쓴다면 탄소 중립에 앞장서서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바로 그 연료가 사프 연료가 되겠습니다. 어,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무려 이 석화 연료에 비해서 팔십 퍼센트를 저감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연료가 사프 연료입니다. 그 사프 연료를 뭐 생산하고 하는 이런 그 생산에서부터 뭐 활용 모든 이런 부분까지 예, 총괄할 수 있는 종합실증센터를
음.
음.
우리 서산에서 유치를 했습니다.
오.
우리 서산이 석유화학 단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아, 요즘에 굉장히 어려워요. 석유화학 산업을 통해서 미래 친환경 에너지로 바로 전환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 서산에서 에스에이에프, 사프 종합실증센터를 유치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네.
어, 유럽 이유에서는 금년부터 이 퍼센트를, 어, 이 항공기에 넣는 연료를 이 퍼센트를 사프 연료로 혼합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천오십 년까지는 칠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높이려고 그렇게 이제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서산에서 이 사프 종합실증센터는 이제 앞으로 이제 유치가 돼가지고 어떤 식으로 이제 활용이 되느냐. 아, 그 관련 기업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겠어요?
네네.
그럼요.
어, 그리고 또 이제 고용 창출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기도 하고 이런 선순환 효과를 가져오면서 어, 많은 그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사프 종합실증센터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우리 서산이 어, 최초입니다.
<gasps> 최초.
오.
예, 그래서 이제 이 기술 국산화를 이뤄가지고 전 세계 표준이 되는 거점 역할을 하게 되는
네.
음.
거죠. 그래서 상당히 의미 있는, 아, 이런 부분이고 우리 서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도 어, 상당히 주목하는 그런 그 사업이 되겠습니다. 정부에서도 이 사프, 어, 이 연료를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시급하고 또 필요하다라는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정부 기조에 맞춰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 준공이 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기, 기후 위기 극복을 위해서 서산이 이렇게 앞장서고 있다고 하니까 너무나 든든해지고 멋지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서산시 같은 경우에는 에스에이에프, 사프 이외에도 친환경 분야에 있어서 정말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음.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 또 사업들도 소개해 주실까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어, 친환경 분야에 있어서 우리 서산시에서는 탄소 저감을 위한 이런 사업에 국가 공모 사업에 적극적으로 도전을 해서 또 많은 부분 이렇게 성과도 거뒀습니다. 우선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 중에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린다면 씨씨유, Carbon Capture Utilization이라고 해가지고 어, 탄소 포집, 어, 실증 이런 그 센터를 우리가 또 전국 최대 규모로 유치해서 지금 구축 중에 있거든요.
음. 오.
네.
그럼 씨씨유라고 하는 것, 탄소 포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탄소를 배출하는 것을 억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배출되어 있는 산업공장에서 나와 있는 탄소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이러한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을 포집, 모아서 유용한 물질로 이런 신재생 에너지로 어, 전환시키는 이 혁신 기술이죠.
음.
어, 쉽게 얘기하면 오염 물질을 갖다가 유용한 물질로 이렇게 전환시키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우리 서산은 지난해에 수소도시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전국적으로 수소도시를 이렇게 가고 있는 지역도 많이 있지만 지난해 이제 국비를 백오십억 확보를 하고 도비도 사십오억도 확보를 해서 어, 이런 수소의 에, 확보, 생산에서 저장, 활용까지 전 과정에 이르는 수소도시를 만들어가는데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앞으로 이런 씨씨유라든가 수소도시 이런 기반을 바탕으로 해서 이 서산이 친환경 그리고 탄소 중립 도시로 가는 그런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 나갈 그런 계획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말씀만 들어도 얼마나 서산이 친환경 도시로서의 면모를 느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두 번째 제가 얼핏 얘기를 듣기로는 어, 요즘에 지역 기반 산업의 인재 육성에 힘쓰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 중요하죠.
예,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예, 우리 지역에 실업계 고등학교가 한 학교가 있어요.
음.
서산공업고등학교거든요. 아주 우수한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이 지난 사월, 아, 유월 사일인데요. 협약형 특성화고 정부 공모에 에, 우리 서산공업고등학교가 최종 선정이
네.
어,
됐습니다.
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국비 사십오억 원, 그리고 이제 도비 또 사십억, 또 시비 우리 오억 원을 보태서 한 팔십오억 원의 이런 재원을 음. 확보를 했습니다. 아, 이 협약형 특성화고의 이 사업은 무슨 얘기냐면 어, 지역에서 필요로 한 인재를 또 기업에서 어떤 인재를 이제 이렇게 좀, 어, 채용을 해야 되는데 먼 곳에서 채용을 하면 어, 쉽게 이직을 했을 경우에 다시 또 수혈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기도
네.
네네.
하고 그렇죠. 그리고 또 지역에 있는 기업들이 그 지역에 있는 인재를 바로 쉽게 그 지역에서 채용해서 쓴다면 여러모로 좋지 않겠습니까? 지역도 좋고 기업도 좋고.
그럼요.
그래서 바로 어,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이런 인재를 어, 공급받기 위해서 바로 지역에 필요한 교육과정을 운영을 해서 바로 그 지역에서 교육과정을 통해서 우수한 인재를 바로 공급받는 시스템.
원스톱으로 그냥.
음.
네.
예, 이게 바로 쉽게 얘기하면 원스톱이죠.
<laughs> 네네.
<laughs> 어, 필요할 때는 뭐 재교육도 쉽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이게 바로 협약형 특성화고의 사업 내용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그 선정이 되기 위해서는 쉽게 되지 않죠. 전국에서 열 개만 선정이 됐어요.
<gasps> 네.
그 중에서도 충남에서는 우리 이제 서산 공업고등학교가 이제 선정이 됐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노력을 많이 한 거가 이제 우리 지자체와 또 학교와 또 대학과 또 기업과 모두가 하나 혼연일체가 돼가지고 우리 이 협약형 특성화고가 어 여러모로 지역에도 도움이 되기도 하고 기업에도 도움이 되니 꼭 선정이 될 수 있도록 하자.
음. 음.
의기가 투합이 됐겠죠. 협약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선정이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이러한 그 협약형 특성화고 된 서산 공고는 바로 우리 지역에서 필요한 맞춤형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기업을 직접 현장 실습도 갈 수 있겠고 또 기업에 있는 훌륭한 분들이 오셔서 직접 강의도 하시고 어, 바로 지역에서 모든 것이 원스톱으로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는 바로 우리 지역에 있는 기업에 또 취업도 할 수 있는 지원을 받게 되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 이 학생들에게 어떤 어, 일자리도 창출되는 부분도 되기도 하고 지역의 여러 가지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선순환 효과가 이루어지기도 하고 기업에서도 훌륭한 인재를 바로 지역에서 또 공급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서산시장으로서 우리 서산시가 적극적으로 어, 지원을 아끼지 않을 그런 생각으로 있습니다.
음.
아, 우리 지역의 미래가 밝네요.
네.
<laughs> 예.
네. <laughs>
네, 또 서산하면 저는 중부권 동서횡단철도가 떠오르는데요. 이 철도가 놓이면 경북 울진까지 두 시간이면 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또 다양한 노력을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예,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우리나라 이 철도는 잘 아시겠지만 남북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동서축으로가 필요하거든요. 우리 인체로 볼 때 핏줄이 동맥, 정맥, 실핏줄 다 있겠다면 핏줄이 골고루 퍼져 있어야 건강한 신체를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
뭐 한쪽으로만 핏줄이 가면 안 되겠죠.
안 되죠.
네.
그거와 같은 이치로 우리 대한민국이 건강한 대한민국이 되려면, 그리고 사통팔달 도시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골고루 발전, 균형 발전을 이루어 가려면 교통망이 제대로 깔려야 되거든요. 사통팔달 다 연결이 돼야 된다. 남북측뿐만 아니라 동서축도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전제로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일단 이 부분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어, 추진을 하기 위해서는 선결 조건이 있어요. 국가계획에 반영이 돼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금년 안에 이제 발표가 됩니다. 이 철도 계획은 십 년마다 한 번씩 하거든요.
네.
올해가 이제 그 해당되는 해기 때문에 반드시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을 시켜야 됩니다.
음.
그 노력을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서산을 포함해서 당진, 예산, 아산, 천안, 충남의 다섯 개 시군, 또 충북의 청주, 증평, 괴산, 또 이 세 개 시군, 아, 그다음에 이제 경북의 문경, 예천, 영주, 봉화, 울진 요 다섯 개 또 시군이 모두가 열세 개 지자체 아니겠습니까?
음.
열세 개 지자체가 협력체를 구성을 해서 몇 년 전부터 같이 이 마음과 뜻과 이런 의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음.
지난해 칠월 십칠일에 협력체가 모여서 또 의기를 다지고 정부에 공동 건의문을 내기도 했습니다. 아, 이 부분은 어느 한 지역만의 노력으로 성사가 되기 어렵습니다. 그 열세 개 지자체가 나름대로의 역할을 하고 함께 공조를 취해야 되고 정치권이 또 나서야 되고 지역 주민들이 함께 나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은 예타로 이렇게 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저는 기회 있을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 이건 예타보다는 비예타 사업으로 국가 균형 발전 사업이기 때문에 균형을 도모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정부가 정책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맞다.
네.
저는 그런 주장을 오늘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 이러한 부분들은 미래를 위한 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적극적으로 정부가 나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먼저 정부와 또 먼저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또 윤석열 정부 때 그리고 새 정부 모두가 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어, 또 정책적으로 추진해야 된다는 공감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어, 하루속히 추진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이 사업이 빨리 추진된다는 얘기는 어떤 그 지역 간의 불균형을 해소하고 어, 지역 간의 어떤 경제도 활성화하고 관광 활성화도 도모하고 여러 가지 일석삼조 어, 이런 효과도 거둘 수 있는
네.
네.
사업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네.
지난해 최초의 서해 바닷길이 열렸습니다. 서산의 국제 크루즈선, 저도 관심 있게 지켜봤었는데 명실상부 국제 관광도시가 됐습니다.
음, 네.
이 크루즈선 출항이 참 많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아, 두 번째 크루즈 출항으로 해서 우리 서산이 명실상부하게 국제도시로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아, 크루즈는 어, 사실 이십일 세기에 관광의 뭐, 뭐 최종 어떤 그, 그 탑 어떤 그 부분이다 이런 얘기도
음.
네.
하거든요.
네.
어, 우리 서산이 크루즈를 띈다고 할 때 많은 분들이 의아스럽게 생각을 했어요. 서해바다 갯벌이 이제 떠올리는 그곳에 어떻게
음.
<laughs>
크루즈가 뜨냐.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이 있었습니다만은 저희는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이 가능했기 때문에 제가 추진한 거죠. 어, 지난해에 한 달 만에 완판이 됐고 올해도 뭐 어렵지 않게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이
네.
음.
크루즈를 타고 다녀오셨습니다.
반응이 뜨거웠죠.
예, 그런데 이제 지난해보다도 올해는 뭔가 좀 달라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해가 되면. 그래서 올해는 어, 우리 서산에 김치를 탑재를 했습니다.
오, 너무 좋은데요?
오백 킬로그램이나 탑재를 해서 크루즈를 탄 삼천 명이 넘는 분들이 서산 김치의 맛을 보시면서 여행을 즐긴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승무원들이 십일만 사천 톤급인데요. 배 길이만 하더라도 이백구십 미터예요. 어, 배 높이만 하더라도 아파트 십일 층, 십이 층 높이고 어, 승무원만 천백 명이 탑니다.
네.
어, 삼천칠백팔십 명이 타는 어마무시한 그 배거든요.
규모가 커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크루즈를 띄우는데 모항 개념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서산에 타고 나가는 거죠. 이제 우리는 장기적으로 볼 때는 크루즈를 타고 우리 서산 대산항에 내려서 그분들이 내려서 우리 서산 곳곳을 다니면서 우리 서산의 경치도 즐기고 먹거리도 좀 체험도 하고 또 물건도 사고 이렇게 해야 우리가 도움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 우리 서산에 체류할 수 있도록
네.
네.
뭐 하룻밤이라도 잔다든가 아니면 체류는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어, 이제 우리 관광객들 내려가지고 서산도 투어하고 즐기고 그렇게 하면은 우리 경제적인 효과도 있고 관광 효과도 크잖아요. 그렇게 인프라를 구축해 나갈 그런 계획으로 있, 있습니다. 앞으로 이 서산의 대산항에서 취항하는 크루즈를 준모항이나 기항지 개념, 지금 서산이 칠 대 크루즈 도시가 됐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인기 캡 받는 그런 곳으로 추진해 나갈 그런 계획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우, 크루즈는 저도 빨리 타보고 싶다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저도 가보고 싶네요.
아, 정말 많은 이야기들, 서산의 자랑거리가 워낙 많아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내일부터 열리는 서산 육종마늘 축제 많이들 와주세요. 한 번 더 이야기해 주신다면요.
예, 내일은 금요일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뭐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또 토요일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일요일도 있고, 예, 꼭 오셔서 서산 육종 마늘을 저렴한 값으로 구매도 하시고 또 체험도 하시고 또 가족 단위로 오셔서 추억을 만드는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팔 벌려 환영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서산의 이 많은 농특산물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또 다채로운 축제 프로그램도 마련돼 있으니까요.
네.
많은 분들이 내일부터 일요일까지 서산 방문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완섭 서산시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방송 오늘의 목요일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